아,
지금 보신 작품은 에, 부산의 이희호 소나무 작가입니다. 네, 정말 그 소나무가 지금 학교의 미술교사로 재직하고 계시는데요. 네. 요 이 선생님 여기, 여기 몇 호죠?
이백오십 호입니다.
여기 가격이 얼마입니까?
가격이 지금 내놓은 거는 삼천만 원 내놨습니다.
네. 삼천만 원.
예.
네, 싸게 내놨네.
오천만 원인데, 요 지금 아트페어 워낙 경기가 안 좋다고 해갖고.
네. 네. 지금 뭐 이 선생님 또는 뭐 다른 것도 뭐 백 호에 다 이천오백 받던데 <laughs> 이거 그냥 싸.
그러니까 지금 가격을 낮춰놨어요.
예, 가격은.
예.
네. 요거 이, 예, 삼천만 원이라면 요 호수가 백오십 호예요? 이백 호예요. 아, 이백오십 호 삼천만 원.
이백오십 호. 예. 이백만 원 무료에 주시면
네. 그리고 어, 이거는 에, 한 육십 호인데요.
제가 이게 이 년간,
육십 호. 에, 오백만 원 나왔습니다.
이 년간 그 고등학교를 귀향하셨어요. 제가 그림을 그리고 세상 정부를 예, 무려 제가 그 입택하셨다 해갖고 저희들이 그래갖고 소품을 그 대통령 출마하셨을 때 제일 때 원래 유리하게 이거는 월가에 하고
네.
이 년간 다 댕겨서
음.
로비나 이런 데는 다른 작품을 막 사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작품 하나 기증을 할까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거기에 앞에 하나 여기가 기증가게 제가 여기 여기 빈 공간에 성화분 좋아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고 운동만
네. 우리 이희호 선생님의 작품을 원하신다면은, 에, 공일공 오사팔팔 오공사오로 연락 주시면 작가하고 직접, 에, 거래할 수가 있습니다. 에, 우리 이희호 선생님 소나무가 아주 아주 디테일하고 섬세하고, 에, 아주 아주, 에, 말할 수 없는, 에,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이게, 에, 붓을 이렇게 이백오십 호를, 에, 붓을 대려고 하면은 작품 하나 그리는데 이 년, 삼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세인호 그 제가 사업에서 세인호 운동을 억수로 많이 해줬거든요.
네.
나하고 연락 가지고 정치인하고 저 저끼리 그렇지 않아요. 자, 그 그런데 정 정 정은지하고 또 친구라.
예, 충주 단호사의 용송이라고 적혀 있고요.
자, 연락 좀 해서 꽤 달라고.
또 이 작품은 양산 통도사에서 작품이 있습니다. 예, 경주 남산에서.
자,
네, 그 이 작품은, 예, 길이가 한 삼 미터 되겠네요. 이 미터 오십 되겠네요. 예, 높이가 한 육십 정도 되겠습니다. 예, 청도 운문사 소나무입니다. 청도 운문사 소나무. 예, 이거는 양산 통도사 소나무. 예, 이 위가 양산 통도사 소나무.
그 실수하는 거
그리고 이 작품은, 예, 경주 남산에 있는, 예, 소나무라고 합니다.
하다가 마치는 다 사 년 정도 걸려요.
예, 이 작품이 사 년 걸렸다고요?
예, 사 년 정도.
네, 사 년 걸렸다고 합니다. 예.
세필.
그런데 가격은, 예, 삼천만 원밖에 안 된다, 이거죠.
예. 예, 아크릴.
예. 여기는 대전 계룡산에서 작품입니다. 예, 이건 경주 남산에서 작품입니다. 예, 이거는 청도 운문사의 소나무, 경주 남산의 소나무, 양산 통도사의 소나무, 청도 운문사의 소나무. 이 작품은, 에, 경주 칠불암 가는 길에서 라고 적혀있네요. 네.
소리를 하나하나 다 차이점.
여기는 부산 벡스코 아트페어 이희호 소나무 작가 부스전에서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감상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필요하다면 작가에게 직접 전화해서 가격을 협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어, 그래, 그래.
예, 예.